안녕하세요. 5분 말씀입니다. 오늘은 99.9% 안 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 기준 잘 세웁니다. 물론 유리한 기준이겠지요. 해서 그것에 나름 도달하면 기뻐하지요. 그럴 리 없겠지만 99.9% 달성하는 날이면 100%라고 생각해 잔치하고 야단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 자기 만족의 발로겠지요. 물론 그것을 통하여서 삶의 동력이 되어집니다. 그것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대만족하며 살 수도 있지요. 그것으로 다 이룬 듯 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게 어찌 보면은 보편적인 삶이겠지요. 하지만 하늘 백성은 아닙니다. 그것 아닙니다. 그 기준 아닙니다. 99.9% 절대 아닙니다. 그것으로 부족합니다. 그것으로는 큰일 납니다. 해서 기준 다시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뭐 이만하면 됐지, 이보다 더 이상 어떻게 해? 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그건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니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완벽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99.9% 내려놓고 100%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3장 5절에 보시면 거기에 다하여 신뢰하고 라는 단어를 보게 됩니다. 히브리 원어로 보면은 콜과 베타흐로 되어 있습니다. 뜻은 전부, 전적, 완전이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마음 가질 때 전부, 즉 all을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99.9%가 아니라 100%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 내 기준 내밀고는 할 수 없다 합니다. 이만하면 오케이라고 합니다. 100% 말이 안 된다고 합니다. 해서 오히려 하나님에게 오류 있다고 뒤집어 씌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대만족하며 모자라는 0.1% 깡그리 묵살하고 말지요. 참으로 어디서 그런 습성이 나오는지 알 수 없지요. 성경에 나오는 점검, 순검, 거룩, 정결 등과 같은 단어는 100%를 의미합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그렇게 되길 고백할 때 그 단어를 썼습니다. 하나님 표현할 때 역시 사용했습니다. 그렇습니다. 0.1% 부족해도 라는 뉘앙스의 단어 절대 아닌 것입니다. 철저하게 100% 말하는 것입니다. 순도 100% 말이지요. 우리 하나님 거룩하시기에 죄와 공존할 수 없습니다. 머리트럭 하나일지라도 죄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불순물 안 됩니다. 그러기에 거룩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참 이 땅을 살아가면서 힘듭니다. 힘겨운 줄 압니다. 타락한 곳에서 질척대는 구렁텅이 속에서 산다는 것 압니다. 아무리 잘해도 안 된다는 것 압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나님께 순도 100%의 거룩을 양보하라고 내려놓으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 죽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렇습니다. 눈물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의지에 펑펑 우는 눈물 말이지요. 그 눈물 없다면 우리 영영 하나님과의 관계 요연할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0.1% 모자라도 하나님 앞에 당당하면 안 됩니다. 100% 아니면 절대 안 됨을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그제서야 예수의 공로 감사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 붙듭니다. 그제서야 하나님 만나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기억하십시오. 100% 아니면 들고 오지 마십시오. 대신 눈물 들고 오십시오. 회개의 눈물 말입니다. 그러면 되어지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콜이며 베타흐입니다. 99.9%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